안녕하세요 형님나들, 옆집 동생입니다. 이 시국이 시국이니만큼 이 평범한 능력으로 취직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이 남들과 같은 슈퍼 초킹갓 emperor 킹조 능력을 가질 수 있는 마법사, 일명 모쏠, 많은 분들이 특히 제 주위에서도 이를 희망하시는 분들이 많아 보여요. 제가 굳이 이런 영상을 안 만들어도 다 잘하고 계시지만 그래도 제가 이들을 보면서 완벽하게 마법사가 될 수 있는 비기를 전달하고자,
지금 모쏠들 비꼬는 거 아닌가요?
이런 건 또 더럽게 눈치가 좋. 자, 첫 번째는 뛰어난 자신감입니다. 내가 지금까지 모쏠인 이유가 절대 못생겨서가 아닙니다. 세상의 남자 여자들이 나의 매력을 못 알아보기 때문이지, 솔직히 내 나이 20대 중반을 넘어가지만 연애까지는 아니더라도 난 인스타에 하트도 팔로우도 많이 받아봤기 때문에 절대 내가 매력이 없는 것이 아니죠. 솔직히 피부 좀 어떻게 되든 나이 먹으면 다 그런 거고, 뱃살 좀 나오면 어때? 이 정도 얼굴이면 막 그냥 황 존잘까지는 아니더라도 보통은 훨씬 넘으니까.
지랄하고.
괜히 주위에서 틀딱들이
예, 피부 관리 좀 해라. 운동을 해, 운동을. 어?
이건 절대 내 외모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냥 쓸데없는 참견에 불과해요. 누구는 운동 안 해본 줄 아나? 어? 열심히 했는데 나하고 안 맞는 거죠. 어차피 남녀관계는 외모가 뭐가 중요합니까? 어? 서로 마음이 얼마나 순수하냐, 마음이 얼마나 통하는지 이게 중요하지. 어? 내가 피부가 안 좋든 외모가 딸리든 배가 나오든 진심이 중요하다. 아, 그럼 모쏠들은 외모를 안 보는군요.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 두 번째는 젠틀한 매너가 있어야 됩니다. 모솔로 살아가기 위한 필수 조건이죠. 자, 이성관계에서는 매너 있게 구는 게 정말 중요해요. 직접적인 방법으로 호감을 표시하는 건 절대 좋은 방법이 아니에요. 이게 간접적으로 돌려서 시적으로 표현을 해야지. 일과 끝나고 나서 조심스레 뭐해? 라고 또 깨톡으로 한마디 한번 날려주는 겁니다. 5시간 뒤에 답장이 오긴 오는데 괜찮아요. 내가 좋아하는 그 사람은 평소에 바쁘거든. 이런 거 이해해주는 이게 매너라 이 말이죠. 그리고 좋아하는 사람 인스타 들어가서 하트도 눌러주고 댓글도 달아줘야죠. 물론 그 이성의 인스타에 다른 이성이 막 댓글 다는 게 너무 거슬리긴 해요. 절대 내 입으로 당당하게 가서 우리 주말에 가서 시간 내서 데이트 한번 하는 게 어때? 절대 이런 건 너무 직접적이야. 어? 그리고 나는 인스타나 카카오톡 상대에 그 사람을 그리워한다는 이 노랫말 같은 걸 적어줘야 돼요. 모쏠은 아주 감성이 풍부하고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야 교양이 있거든. 그리고 이쁜 배경 뭐 대충 깔아주고 뭐 아주 시적인 말, 넌 지금 내 말을 아니? 적어도 모쏠이 되려면 인싸들이 직접적으로 당당하게 표현하는 것보다 이런 식으로 감성적이게 들어가야 됩니다. 물론 모쏠로 살아가기를 희망하다 보면 주위에서 특히 남자 모쏠들은 이런 말들을 많이 들어요.
야, 남자답게 들이대. 어? 솔직하게 말하라고. 데이트하자. 호감 있다. 이렇게 말을 하란 말이야.
요즘 시대가 어느 때인데 남자한테 남자의 역할을 강요하라는 겁니까? 이런 인싸들의 생각 존중할 필요가 없어요. 나는 젠틀하고 매력이 많은 사람이기 때문에 난 나만의 방식으로 그 여자의 호감을 사겠다. 진실된 마음으로 언젠가는 알아주겠지. 이래서 사람들이 한 번 모쏠이면 계속 모쏠이길 원하나 봐요.
자, 세 번째는 순수한 마음이 있어야 돼요. 이건 특히 남자 모쏠 분들에게 가장 필요한 덕목입니다. 이 여성은 항상 아껴줘야 되고, 나는 육체적 관계만을 원하는 그런 저급한 남자가 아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내 마음에 흑심이 생겨도 이건 여자를 사랑해서 그런 거지 절대 내 머릿속이 19금으로 차 있어서 그런 건 절대 아니죠. 순수한 마음이다. 이 모솔에게 있어 이 육체적 관계는 나의 순수한 애정 표현이며 이것을 여자가 받아내야지만 내 마음을 아는 것이다. 이런 논리를 가지고 계셔야 합니다. 혹시라도 몰라서 말씀드립니다. 이거 비꼬는 영상 맞고요. 자, 여기서 혹시라도 모솔을 하기가 싫은 분들을 위해 평범한 남녀는 어떤가에 대해 저의 생각을 말씀드릴게요. 내가 평생 모솔이 꿈이다 하시면 그냥 스킵하시고 계속 넘기면 됩니다. 남녀관계의 육체적 관계는 중요하지만 어느 정도 상호 간의 긍정의 신호가 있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육체적 관계는 남자가 좋다고 여자가 꼭 그것을 허락해야 한다는 그런 게 아니란 말이죠. 물론 성관계는 서로의 관계를 더 깊게 만들 수도 있지만 서로의 마음을 열지 않은 상태에서 하면 둘 중 하나는 행복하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여자는 이것을 남자보다 더 잘 압니다. 경험이 없는 남자일수록 욕정 때문에 이것을 본인이 사랑이라고 스스로 포장을 하는 경우가 많지 않나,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남들 앞에선 그게 뭐가 중요하냐, 성관계 그거 뭐가 중요하냐, 서로 마음이 중요한 거지, 이렇게 말은 합니다만 솔직히 모솔들은 이게 정말 무슨 의미인지 모릅니다. 그냥 남들이 그렇게 하는 거고 대놓고 난 성관계가 좋다 이렇게 말하면 쓰레기 같으니까 절대 대놓고 말은 안 하는 거예요. 여성에게도 온갖 내가 하는 달콤한 멘트, 나는 너를 볼 때 항상 이런 생각을 한다, 내가 지나가는 낙엽을 볼 때마다 네가 지나갔던 거, 이런 말들 꼭 해주는 게 필수입니다.
지랄하고 자빠졌네.
절대 여자 쪽에서는 내 흑심을 알지 못할 거라고 장담을 합시다. 왜냐면 내가 이 여자와 성관계를 원하는 건 나의 순수한 사랑이기 때문에.
이게 무슨 개소리야!
자, 아무튼 이 여자가 이런 나의 태도에 불편하든 안 하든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요. 지금 내 마음이 얼마나 이 여자를 원하고 있냐, 이게 중요한 거지. 그렇기 때문에 장문의 카톡도 보내고 인스타로 꾸준히 댓글을 달아주면서 마지막으로 고백으로 혼내주면서 마무리를 짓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이 모솔로 평생 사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요즘 제 주변에 이렇게 장래희망이 모솔이신 분들이 한둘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대세가 모솔이 아닌가.
하지마 이 새끼야!
아, 그럼 만약에 모솔을 이제 그만하고 싶다, 뭐 이런 생각이 드신다면 제가 앞에서 한 말과 전부 반대로 하시면 되지 않을까요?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이상 옆집 동생이었습니다.